네, 반갑습니다. 월요일 아침 백승재 노무사입니다. 아르바이트 퇴직금 또는 주휴수당을 받고 싶습니다 라고 질문 주셨고요. 어, 글은, 어, 좀 이렇게 긴데요. 내용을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뭐 중간에 처음 시작할 때는 주 십오 시간이 아니었었는데 올해 이월부터 고정적으로 주, 어, 십오 시간으로 일을 하고 있고 십이월 초에 그만두면 일 년 퇴직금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우리 퇴직금 발생 요건을 아셔야겠죠. 일 주간의 소정 근로시간이 십오 시간 이상이어야 되는데 이게 사 주를 평균하여입니다. 그래서, 어, 한 달 기준으로 해서 육십 시간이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이제 올 초에는 열 시간 정도밖에 일을 못 하셨대요. 일주일에. 그러면 그 열 시간밖에 일하지 못했던 그 달, 달 기준으로 그 달들은 다 빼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다 뺐을 때 올해 이월부터 그게 고정이 되고, 어, 이제 월 육십 시간 이상이었다라고 하면 내년 이제 일월 말이나 이렇게 되어야, 어, 그때까지 근무를 하셔야, 어, 퇴직할 때 퇴직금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올해 연말까지만 근무하시면 퇴직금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음, 퇴직금 못 받을 경우 주휴수당이라도 받고 싶은데 사장님이 근로계약서를 쓸 때 사전에 자기는 그 주휴수당을 못 준다라고 해서, 어, 그렇게 구두로 혹은 근로계약서 이렇게 작성을 해서 이렇게 계약을 하셨대요. 이런 경우에 법적 효력이 있습니까? 라고 하셨는데요. 음, 말씀한 이제 주휴수당이라는 것은 이제 요건만 만족하면은 발생이 되는 강행 규정이에요. 그래서, 어, 법이 우선을 합니다. 이, 이 사장님과의 그런 계약보다, 계약보다도, 계약의 내용보다도 이 강행 규정의 그 법 내용이 더 우선시 되기 때문에, 어, 아무리, 어, 사전에 근로자도 동의를 했고 안 받겠다라고 했어도, 어, 추후에 예, 당연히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휴수당은 일주일간 소정근로일을 개근했을 때 한 개씩이 발생된다는 점, 그리고 그 주 소정근로시간이 십오 시간 이상이어야 된다는 점, 그래서, 어, 올 초에 열 시간 근무하고 했던 그 기간들은 주휴수당이 발생하지 않겠죠. 네, 뒷부분 고정이 돼서 주 십오 시간 이상으로 꾸준하게 근무를 하셨을 때 보니까 한 두 번 정도, 어, 결근한 거 빼놓고는 계속 하셨다고 하니 그 개근했던 그 주의 숫자를 한번 세어보시고 그렇게 해서 주휴수당이라도 청구하셔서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